자, 16강 두 번째 세트입니다. 자, 손석희와 도재욱 선수의 대결. 자, 도재욱은 진짜 프로토스로서는 진짜 이 선수는 거의 못 이기는 겁니까? 거의 박성준급이에요, 종족이다.
<laughs> 예, 참 손석희 선수가 어떻게 생각하면은 더 좌절할 수도 있거든요.
<laughs> 어떡하란 얘기예요, 진짜.
빌드라든지 이런 걸로 이렇게 앞섰는데도 졌으니 서로 비슷하게 무난하게 진행하면 어떻게 이깁니까? 근데 좀 패기로, 예, 승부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중요한 건 패기입니다. 손석희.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자, 프로토스 오렌지색 도재욱 선수의 진영입니다. 아래쪽이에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손석희 선수 이것입니다. 자, 파란색.
예, 그리고 손석희 선수가 최근에 뭐 팀이 프로리그 결승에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예, 팀원들과 굉장히 또 연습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 예, 또 팀원들과 결승전에서 서로 연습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연습해줄 레벨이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또 팀에서 뭐 자신감과 특히나 또 이 블루스톰 맵에서의 염보성 선수를 꺾으면서 이 맵 때문에 또 백분토스라는 뭐 닉네임을 얻기도 했는데, 그때 좋은 기억을 되살리면서 초중반부터 과감한 빌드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조금만 더 자신감을 찾게 되면 이번 경기 역시 가능성은 있습니다.
네.
예, 근데 zealot을 그려놨네요. 예, 도질럿이라고도 많이 하더라고요. 도질럿. <laughs> 예. 근데 하여튼 되게 정말 특이한 경기였죠. 왜냐면은 그 블루스톰은 프로토스가 멀티도 좀 더 먹고 병력도 참 많고 이런 상황인데도 테란이 센터에다가 긴 장벽을 만들어 놓고 버티고 또 버티고 또 버티고 무승부 작전으로 나가면 프로토스가 쏟아붓다가 지곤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반대의 상황에서 <laughs> 캐리어만을 끝끝내 살려갖고 진짜 테란이 막 아, 이게 대체 뭐야 막 이런 느낌이 들게끔 만들어주면서 버텨서 이겼단 말이에요.
그럼요.
그러니까 예, 참 희한하게 이겨가지고.
한참 또 이제 내다볼 수 없었어요, 그때는요.
예.
예, 상대방이 자원 많을 때까지 버텨주는 플레이, 뭐 저그를 상대로 할 때 이렇게 뭐 버티기 플레이가 프로토스가 있는데 테란을 상대할 때 수비형 프로토스를 만들었습니다. 예, 자신만의 특유의 스타일을 보여주면서 예, 그때 그 당시의 경기가 굉장히 많은 회자가 되고 있는데 일단 이렇게 또 2대0으로 지게 되면 손석희 선수 역시 욕심이 좀 많았을 거란 말이에요. 굉장히 좀 허무해질 수가 있죠.
뭐 현재까지 뭐 두 선수 거의 같고요.
네. 게이트 두 개 짓는 모습까지 보였고 정찰병 교차했습니다.
뭐 블루스톰 맵에서의 거의 정석화된 빌드인 two gate zealot 살짝 찔러주면서 상대 보고 같은 빌드면은 앞마당 멀티해주는 뭐 이런 식의 플레이도 뭐 일반적으로 할 수는 있겠는데요. 양 선수 모두 이번 경기는 변수 없이 안전하게 지금 플레이하고 있네요.
네. 손석희 선수가 근데 뭐 오죽이나 그 중장기전 잘하면 뭐 본인도 그 손석희 교수의 시간 집중에 나와서 그 뭐 장기전 좋아해서 백포토스 이름 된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만 그래도 뭔가 앞서서 저는 과감한 뭐가 필요합니다. 뭐 바로 시작하자마자 과감함이 아니더라도요.
완전히 그 동등한 상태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뭐 자원 먹는 거라든지 확장이라든지 병력 뽑는 거라든지 도재욱 선수에게는 약간씩은 슬슬 좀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이건 손석희 선수가 도재욱에게 밀린다는 꼭 이런 얘기 아니라 대부분의 선수 다 그래요.
네.
예, 그런 그 뽑고 생산하고 막 이런 거는 자원 더 먹고 이런 거는 지금 도재욱이 거의 최강이거든요.
아, 물론이죠.
예.
예, 그래서 상대방을 못 먹게 또 도재욱 선수가 그러면서 자신을 먹을 거 먹고 상대방은 앞마당 멀티를 지금 늦추는 판단. 예, 지금 프로토스는 저그가 아니라서 꼭 저 자리에 넥서스를 지어야 되거든요.
예. 근데 도재욱 선수가 짓는 것도 지금 손석희 선수가 일단 방해는 하고 있어요, 일꾼으로.
네. 아, 그러면서 이제 뭐 찌르기 병력 두 개가 갑니다, zealot.
아, 예, 역시. 예.
예, 이 선수가 보통이 아닙니다. 예, 당한 만큼 바로바로 돌려주면서
그러니까요.
네.
지금 기세에서 절대로 밀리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그 one zealot one probe 찌르기는 1경기 잘 막아냈거든요.
예.
이번 저 two zealot one probe 찌르기도 막아. 근데 병력이 많습니다. 수비병력이.
아까 그 정우용 선수와 박영민 선수가 경기를 할 때도 이제 정우용 선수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이 뭐 이런 거거든요. 내가 뭐 실력으로 약간 밀린다 손 치더라도 상대가 원하는 대로 플레이해주면 안 됩니다. 요즘 정말 잘하고 있는 진짜 가장 대표적으로 이영호 보세요. 이영호 선수 보면은 절대 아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자는 거죠 라는 그러니까 테란은 이런 경우에 이렇게 하게 돼 있죠 이런 생각이 들면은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네.
정말 상대가 생각하고 있는 대로 플레이를 안 해주는 게 요즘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일단 최대한 아직까지 probe 잃지 않았습니다. zealot kill 수는 없거든요. 한 자리에 때리기 시작하면.
아, 예.
예, 한 기대 못 잡았죠?
네.
일단 지금까지, 일단 초반에, 오히려 zealot이 아닌 probe가 지금 상대 probe를 한 개 잡았어요.
네.
도재욱 선수.
예, 그렇다 해도 잘 막은 거죠, 지금. 예.
예, 뭐, 일단은 그래도 도재욱 선수가 역시 기세적인 측면에서 이번 경기, 물론 이것이 경기의 승패를 가르는 플레이까지는 아니지만, 예, 역시나 손석희 선수보다는 도재욱 선수의 초반 기세, 안정감, 이런 측면에서는 더 높이 살만하네요.
네.
자, 여기서.
성과 낼 수 있고 아직 저 probe 사냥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빨리 zealot 잡아야 됩니다.
자, zealot 처리하고 저 probe까지 보여주면 안 되죠. 정찰도.
예, 또 일꾼들이 일단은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잠시 좀 우왕좌왕하는 모습도 나왔고, 예, 좀 assimilator가 완성된 지 조금 됐는데, 예, 도재욱 선수보다 가스를 조금 더 늦게 먹고 있다라는 것도 뭐 약간은 이나마 좀 흔들리고 있다라고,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예, 이거 좋아요. 일단은 사질러 내분진에서 또 그냥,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놀고 있는 것보다는 한번 달려보는 것도 괜찮아. 물론 뭐 도재욱 선수도 zealot을 추가적으로 확보해가지고 충분히 수비 될 정도 zealot 보유는 하고 있긴 있습니다만, 손석희 선수도, 예.
근데 도재욱의 정찰병은 살아있는데 손석희의 정찰병은 네, 미니맵상 안 보입니다.
없죠? 예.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라도 zealot들을 봉쇄적으로 한번 가볼 필요가 있는 건데 말이죠.
오, 그리고 또 손석희 선수, 도재욱 선수가 뻔히 보고 있는데 저 이거 할 겁니다라고 보여줬어요. 예, 그만큼 일단 상관이 없다라는 건가요?
아, 네.
뭐 이걸 속임수로 쓸 수도 있겠지만 이미 속임수로 뭐 저것을 취소하면서 로보틱스 올려봤자 큰 의미가 없거든요. 반면에 도재욱 선수가 승부를 봅니다. 상대방이 방심할 때 오히려 역dark templar로 끝내겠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dragoon도 막 찍히기 시작했고요. 도재욱이나 손석희나 다.
근데 뭐 일단 two gate에서 뭐 다크 의도도 다크 의도지만 two gate에서 두 선수 모두 초반에 zealot을 뭐 다수 확보한 빌드다 보니까, 예, zealot의 발업을 빨리 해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이제 서로 간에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테크 건물도 비슷하게 갑니다. 양 선수 다.
예, 그렇죠. 일단 뭐 다크를 좀 빨리게 하고 뭐 때에 따라서는 일단 옵저버는 거의 뭐 기본이 되지 않습니까? 상대방이 막을 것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이 맵은 앞마당 가스를 빠르게 가져간다는 점, 이렇게 두 개의 테크 트리를 동시에 타는 게 큰 문제가 아니죠.
예. Templar Archive 짓고 있어요, 지금 손석희 선수.
네, 그리고 포지까지 손석희는요.
예. 아무래도 이 맵은 high templar가 빨리 갖추어지고, 예, 그러면서 미네랄 멀티까지 가져가지 않으면은 어차피 가봤자 막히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렇죠.
상대방 역시 무난하게 자원을 가져간 상태라서 일단은 도재욱 선수가 그래도 더 기분이 좋은 것은 상대방이 뭘 할지 알면서 기다리고 있다는 점은 조금 더 경기를 좀 마음을 편안하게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네, 손석희는 한동안 상대편이 도대체 도재욱이 뭐 하는지 모르고 있어요.
뭐 이쯤 진행됐으면 뭐 비슷하죠. 예, 서로 간에.
네.
예, 뭐 테크 트리 뭐 서로 간에 뻔히 올렸을 테고, 예, 게이트웨이도 상대가 게이트를 늘렸다 하더라도 나도 뭐 3게이트 정도 지어놨고 이러면 뭐 손석희 선수가 크게 불안할 건 없습니다. 예.
네, 그래도 일단 역시 본 쪽과 상대방의 빌드를 보지 못한 쪽의 차이가 확실하게 좀 나고는 있는데 손석희 선수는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캐논을 미리미리 지어두면서 자원 낭비를 했거든요. 저게 뭐 고작해 150원이지만, 예, 저것 때문에 뭐 병력의 기본적인 뭐 수, 그리고 도재욱 선수보다는 좀 전체적으로 수비적인 경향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와, 다크와 high templar 동시 드랍이에요.
네. 뭐? 야.
일꾼을 그냥 태워서 가야죠.
네, 데려가야죠.
근데 예.
예, 나의 상대방의 일꾼을 다 잡겠다는 겁니다.
네, 꽉 채워서 갔어요.
아니, 지금 벌써 templar들이 스톰을
예, 가는 동안에 되겠죠.
네.
예.
나 아무튼 준비된 다음에 내리겠죠. 어떻게든지 간에. 자, 서로 교체했습니다만 High Templar 타 있지 않을 겁니다.
예, Templar Archive 되자마자 아예 전략으로 이런 걸 준비해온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도재욱 선수가 타이밍 딱 맞게 캐논을 두 개 지어주면서 다크 한 기로 캐논을 깰 만큼은 파괴력이 없지
네. 네. 근데
예, 예.
않습니까?
문제는 High Templar입니다. 진짜 Psionic Storm만 터지기만 하면.
예. 도재욱 셔틀 움직이는 건 봤어요, 지금 손석희 선수가 일꾼으로.
네.
예, 일단 그런데 본진 지역에 일단 캐논이 하나가 있다라면, 예, 손석희 선수 역시 무난하게 막을 수 있는 건데요.
자, 내려온 진짜 High Templar 진짜 High Templar
오, 예.
자,
보이십니까?
아, 이거 도재욱 선수 좀
여기서 다크 떨궈서,
네.
당하겠는데요, 예. 아, 근데 도재욱도, 예.
자, 그런데 이쪽은 옵저버가 문제예요.
예, 오히려 손석희 선수가 더 위험하죠.
옵저버 어떻게. 네.
예, Dark Templar 준비가 오히려 도재욱 선수가 굉장히 잘 되는 상황이에요.
이쪽 캐논이, 캐논, 안 맞은 쪽은 되는데 본진 쪽은, 자, 맞으면서라도 캐논은 만들어야 돼요.
감싸야죠, 캐논 감싸야죠.
캐논은 만들어야 돼요.
자, 그냥 그래서 캐논 어차피 지어질 거 일꾼만 때리겠다라는 지금 도재욱 선수인데요.
네. 그리고 zealot 막아야 되면 zealot 막아서 캐논으로. 자, 보이는 순간에 바로, 네, 잡아냈고요. 자, 이쪽 손석희는 어떻습니까?
야, 아까
High Templar, 이번 High Templar 좀
자, 떨구기 이번에 High
Dark
개발했나요?
Templar예요.
High Templar Psionic Storm!
Templar는 잡혔던 것 같고,
아!
야,
왜 안 잡히죠?
떨구기.
근데, 예. 그니까 이 손석희 선수 자체는 잘했는데 도재욱 선수가 정말 잘 빼가지고 완전히 진짜 치명적인 피해를 입을 뻔했는데 그건 면했습니다, 지금.
네.
예.
자, 그러면서 지금 9시 쪽에는 뭔가 병력인지 건물에 집중하고 있고요.
건물 넥서스죠. 지금 넥서스가 지금, 예, 완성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도재욱 선수는 더 기분이 좋은 상황이에요.
네.
조금 더 배짱을 부리면서 특히나 상대방의 노리는 전략, 다크와 High Templar로 정말 극심한 일꾼 타격을 줄 생각이었었는데 큰 피해를 주지 못했습니다.
네.
예, 예. 지금 도재욱 선수가 아차, 아차 하고 진짜 1초만 늦게 봤으면은 일꾼이 한 부대가량은 잡히는 거였거든요.
그럼요. 그런데 너무 정말 반응이 빨라서 앞마당 일꾼이 5개밖에 잡히지 않은 점. 야, 타이밍과 전체적인 상황을 비추어 볼 때 한 부대 정도는 적어도 잡을 만한 분위기였었는데요.
아, 그리고 역으로. 아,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원래. 한 방 또 맞았습니다.
예, 예, 예. 도재욱 선수는 멀티를 또 추가적으로 시도를 해가지고 잘 돌아가고 있고, 손석희 선수는 그 멀티를 안 한 만큼 자원이 약간은 지금 남았던 그 상황이죠.
네.
예.
자, 그러면 3시 쪽 지금 도재욱 선수가 또 돌립니다. 병력 규모도 좋고, 타격도 나름대로 준 도재욱의 확장까지 빠르면, 자, 이번에 다시 셔틀 다시 가요.
예. 타격 자체도 약간 있긴 있었겠습니다만 인구수 차이 약간씩 약간씩 좀 벌어지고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High Templar drop으로 좀 피해를 지금 많이 줘야 되거든요. 일꾼을 만약에 한 10개 정도만 잡게 되면 인구수를 거의 비슷한 수로 만들 수 있다라는,
아, 그런데 빈틈이 없습니다. 이러면 작전 선회에서 정면 쪽. 아, 빈 곳이 없어요.
그런데 정면에 노리기에는 병력이 오히려 더 적고요. 자, 여기서
Zealot 하나 떨구고, 아, 늦었습니다. 늦었어요.
예, 반응이 늦죠. 손석희 선수가 또 내릴 때 내려야 되는데,
네. 근데 도재욱이 정면을 치고 있거든요. 지금 정면 쪽에, 자, 이쪽에 그 전력을 보강하든가요.
정면 뚫리면 끝입니다. 지금 제시도 안 되는데 잠시대기에 도재욱.
예, 정면에 병력 보여주면서 상대방 지뢰 겁먹게 하고 다시 한번 일꾼을 잡는 psionic storm drop. 뭐 이런 식의 지금 플레이도 할 수가 있는 주도권을 확실히 도재욱 선수가 지금 쥐고 있습니다.
네.
근데, 예.
중앙 쪽 병력 덩어리가 다른 것 같아요. 미니맵상.
손석희 선수도 대비는 하고 있어요. 예, dragoon들 배치를 또 해놨고. 아, 근데, 예, 인구수 차이가
야, 바로까지 됐고, 아, 병력이 얼마.
이야.
지금 현재 병력 차이예요.
네, 정면의 문제가 정면이요.
예.
예, 도재욱 선수 역시 발업 zealot과 high templar 오면서 지금 그냥 상대방의 미네랄 멀티 생각도 못하게 해버리겠다라는 거죠.
사이언스는 예술로 들어가야 돼요. 아, 병력이 많습니다.
야, 이번 스톰은 그러면
네.
이건 정말 제대로 들어가긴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자,
했는데,
예.
스톰으로 버텨야 됩니다. 병력이 많지가 않아요. 지금 손석희.
손석희 스톰을 정말 잘 썼거든요,
와, 스톰은 정말, 예,
네,
이번에.
너무나도 잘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도재욱 차례인데 스톰이.
예, 지금 zealot들이 굉장한 맷집이 돼줘야 되는데, 도재욱 선수가 한 똘똘 뭉쳐있었던 zealot들이 세 번이나 스톰을 뒤집어
예,
오, 그러면
썼어요.
거의 녹아버렸다. 이거 물 하나 맞죠?
다 죽었습니까?
완전히 녹았어요. 예.
이거 정말 너무나도 손쉽게 상대방의 주병력을 지금 괴멸시켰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지금 손석희 선수.
예. 다 잡힌 거거든요, 지금 도재욱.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손석희 판단은 뭐죠? 잠세게 하면 저기서 병력을 더 비축합니까? 일단 전진 한번 해봅니까?
예. 일단은 발업 zealot 나오고 high templar 나올 때 한번 노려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templar만 추가가 되면은, 아니 그냥 발업 zealot만
예.
네.
찍어놨어도 한번 찔러봐야죠.
지금,
셔틀도 안 썼잖아요, 지금 손석희는.
예, 도재욱 선수가 인구수 10가량, 11, 12 정도 앞서고 있었는데 1구에 역전됐지 않습니까?
네.
지금 이거는 도재욱 선수가 20 이상의 인구수 피해를 한 방에 봤다는 거거든요, 지금.
그럼요.
예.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같은 자원 먹고 있고 셔틀도 아직 남았어요.
예, 이거 손석희 선수 미네랄 상황도 어느 정도 따라왔고, 물론 서로 간에 가져간 미네랄 자원이 다르기 때문에 11시 빠르게 멀티 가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격 타이밍 한번 잡는 게 지금 필요합니다.
네. 지금 high templar도 셔틀을 안 썼기 때문에 셔틀은 high templar도 그냥 살아서 mana 꽉꽉 채우고 있을 거예요.
야. 예, 도재욱 선수가 시원한 상황에서 좋아가지고 한번 확 힘을 쓴 건데, 와, 스톰들이, 어우, 예, zealot들 딱딱 병목대고 그 뭉치는 위치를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았던 거예요.
네, 들어오면서 그냥 막 쫙 뿌려졌죠. 네.
약간의 운이 좀, 예, 작용을 했다고도 물론 뭐 봐야겠습니다만, 너무 잘, 너무 잘 들었어요, 아주.
자, 네.
예.
셔틀이 지금 상대편 뒤를 치러 손석희 움직여도 주력 병력과는 만나지 않았어요.
예. 뭐 11시 멀티를 지금 뭐 넥서스를 취소하거나 혹은 미네랄 멀티에 피해를 줄 생각인 것 같은데요. 일단은 만약 high templar가 타있다라면 굳이 이렇게 게릴라 작전보다는 아예 정면 지역에 승부를 보는 게 어떤가 하는 아쉬움이 자꾸만 남습니다.
네. 그러면서 정면 쪽도 움직이고 있어요. 손석희 지금 좋은 자리 가고 있어요.
자, 상대방의 어떻게 보면 이런 움직임까지 예상을 한 것 같다라는, 예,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예, 흔들고 있습니다.
언덕. 네. 네.
예, 예.
오!
자, 그럼 대신 뭐 자리라도 잡으면 중앙 자리.
아, 잡힌 건 아쉽긴 합니다만, 예, 이러면서, 그렇죠. 메인 병력이, 예, 그냥 무리 없이 언덕으로
일단 자리는 조금 더 잘 잡았습니다.
네. 자리.
올라왔다는 거예요.
네. high templar가 들어가지 역시.
예, 그래도 그리고 그나마 아카란 게 있다라는 게 상대방의 zealot과 상대할 때 너무나도 효율적인 지금 예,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Zealot도 순식간에 녹였어요. 네. 야, 그런데 도재욱 사이언스 잘 쓰면서 이번에는
야, 그래도 정말 이제 일단,
후속병력, 손석희 후속병력 오죠? 얼마?
예, 이거 일단 도재욱 선수가 일단 상황 자체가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긴 하지만 저 아칸 하나 껴있다는 것도
네.
예.
상당히 좀 부담이긴 하죠.
지금 도재욱 선수 숫자는 많긴 한데, 아, 확실하게 psionic storm을 뒤집어 썼던, dragoon들이 좀 비중이 꽤 되거든요.
그리고 도재욱 어디까지 옵니까? 지금 손석희도 질러도 와요.
아, 공이요?
자, 더 추격하진 않습니다. 잠시 대기.
예, 업그레이드에서 일단 도재욱 선수가 좀 앞섰었네요. 그리고 아, 정말 아까 전에 그거 막아낸 다음에 그러니까 손석희 선수가 바로 달렸어야 되는 겁니다. 도재욱 선수가 생산력이 워낙에 좋은 선수다 보니까 그 정도 그 병력 공백 생긴 걸 갖다가 금방 순식간에 메꿔버렸잖아요.
네.
네, 그렇죠. 손석희 선수 역시 힘이 괜찮습니다.
벌써 뒤집혔어요. 아무튼 네, 조합은 다르겠습니다만.
예, 전체적인 부분이 괜찮긴 괜찮은데 도재욱 선수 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도물량 아니겠습니까? 또 넥서스 한 번 깨고 빠지겠다는 거예요.
아, 또 뒤 치고, 자, 뒤를 치려 그러면 정면을 뚫어버려야 돼요.
와, 도재욱 선수 정말 신기하게 경기하죠.
네. 자, 그럼 zealot이 빠진 만큼 정면 싸움을 상대편은 잡아먹어야 되거든요.
예.
예, 넥서스를 지키면서 센터 지역에 캐논을 짓는, 예, 그런 판단이 필요한데 넥서스는 거의 강제적으로, 예, 지금 깨집니다.
참. 예. 예, 저 앞마당 넥서스 깨진 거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네, 이거 틀렸어요.
예, 손석희 선수 여기서 승부 봐야 됩니다.
그럼요. 저 따라가, 흔들리면 안 돼.
지금. 예.
아, 여기서 저기서 진을 칠 때가 아니죠.
아, 도저히. 아니.
예, 자신의 스타일인 백분 토스, 일단 센터 지역을 아예 잡겠다는 건데요.
네.
넥서스가 남아나지 않습니다.
넥서스 두 개까지 깨지겠는데요.
참.
그럼 어떡할 겁니까? 더 이상 병력 안 나와요.
이 막무가내 저 무력. 아, 진짜 괜히 괴수가 아니군요, 진짜. 예.
예, 몇 번 정도 막히는 거 그냥 웃어 넘깁니다.
네.
아, 그러니까.
예, 도재욱 선수 또 과감해요.
아, 손석희.
저 정도의 병력이 빠져서 내 넥서스 테러하고 있는 그 정도의 공백만큼 내 병력이 많아지는 거 아닙니까? 메인 병력 간의 싸움에서는 그냥 차라리 센터에서 그냥 대박 싸움을 걸든지 이거 막으러 오든지.
아.
어?
자, 그런데 여기서 아무튼 지금 진을 엄청나게 치고 있어요.
예, 어찌됐든 간에 멀티가 적어도 센터 지역을 아예 가져가 버리겠다는 겁니다.
네.
예, 저그가 프로토스를 상대할 때 하듯이요.
근데 자원 싸움 반반하면 똑같거든요. 어떻게든 캐논 쪽으로라도 유도를, 야, 진짜 high templar 다 죽었어.
손석희 선수. 와!
High templar 다 죽었어요.
다 녹았어요, 도재욱 선수 high templar 대기.
그리고 진을, 야.
아니, 그렇긴 한데 기왕이면 캐논을 저렇게 실컷 지어놓고 캐논 사거리에서 한참 떨어져 있는 왼쪽에서 싸울 이유가, 예.
네. 아, 여기 완전 반반하면 어떡하자는 거죠?
예, 아예 이렇게 반반 싸움으로 멀티는 늦어도 뭐 테란이 프로토스와 최근 경기할 때 멀티는 늦지만 센터 라인, 예, 굳건히 지키면서 이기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지금 손석희 선수가 100분 토스의 시작이에요.
네.
예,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laughs> 진짜, 네. 시간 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 카운트 됩니까?
저 경기 질 땐 지더라도 나는 100분 토스인데, 예.
지금 시작한 지 16분입니다. 네.
그럼요.
네. 100분 안에 지지. <laughs> 도재욱 선수, 예, 우리도 사람입니다. 예, 100분 뭐 중계 뭐 경기가 진행되면 하겠습니다만은.
야, 이거 일단,
야, 100분 토스 한번 보여드려요.
예,
저 같은 종족 싸움이거든요. 또 캐논 배틀 뭐로 뚫습니까?
일단은 못 들어요.
네.
그래서 뭔가 결정병기가 나오거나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냥 막무가내 지상군으로 일단 200을 채우게 되면은 정면적은 일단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저기 6시는 가져가야죠. 100분 가려면.
예, 나중에, 예, 왜냐면 없는 자원을 쪼개, 정말 없는 자원으로 막게 되면요, 결국 저 6시 멀티에 남은 자원으로 역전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이거 변수를 만들기 위한 움직임. 일단 도재욱 선수는 셔틀로 5시 멀티를 아예 dark drop으로 nexus probe 다 깨버리면서 아예 뭐 정면적으로 한번 뚫어버리던가 아니면 arbiter까지 뭐 이런 식의 지금 플레이가 지금 요구가 됩니다.
네. 야, 정면은 거의 뭐, 야.
여기 피해 좀 있겠네요, 일단.
네, 이거 돈냐 cannon.
예.
<laughs> 진짜.
아,
거기에 뒤쪽에 High Templar. 이거 딱, 이거 쉽게 안 끝나는 그 폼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 또 센터 지역에 cannon 짓느라고 시간 할애하고 있으면, 예, 이 지역에 또 이거 일부러 보여주는 거예요. 이거 보라고. 상대방에게 이거 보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그 사이에 5시 지금 다 깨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소리가 안 나니까. 예. 아, 이제 봤네요, 손석희 선수.
아, 또 cannon 하나 강제로 깨버리고 본진의 nexus 주요 건물 지금 깨려는 생각이겠네요.
네. 자, 다템색이 nexus 체력 좀 빠진 상태일거려.
예.
이렇게 썰면.
Robotics, 일단 뭐 robotics 혹은 Templar Archive 이 두 개가 지금 가장 좀 중요한 건물이죠.
지금 nexus 써는 거는 그렇게 큰 메리트가 아니죠. 뭐 기껏해야 물론 가스를 먹고 있긴 합니다만 저것도 deplete 되면은 뭐 한 번에 20밖에 안 가지고 오는 거고 요거 깨봐야 인구수 1밖에 없거든요.
야,
예.
지금 cannon 짓느라고 유닛을 안 뽑아서 자원 유닛 카운트가 80 정도 차이 나요. 야, 도재욱.
이걸 들어갑니까?
야, 도재욱 선수 진짜 대단합니다.
도재욱. 네.
이걸 들어갑니까?
이걸 들어갈 생각을 합니까?
네. 토스전에서 cannon으로 반반쌍 길 막는 그 손재범이나 <laughs> 한번 들어가 보는 도재욱이나.
근데 예, 도재욱 선수가 딱 들어가면서 아까보다 더 많네.
네.
예.
<laughs>
야, 너는 유닛 안 뽑냐? 석희야?
예, 그래서 도재욱 선수는 이제 생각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죠. 근데 arbiter도 상대방이 만약 Dark Archon에 있어서 옵저버 띄워놓고 뭐 피드백 정도만 사용해줘도, 예.
아, 캐리어 가네요. 예, 예. 그렇죠. 저 cannon 라인 뚫는데 캐리어도 좋습니다.
네.
예.
아니면 무슨 뭐 뒤로 한 번에 병력들을 순간 이동을 시킬 수도 있겠고, 아, 또 뭐, 저 장벽을 통과할 수는 없어, 현실적으로.
예. 다수의 arbiter를 생각하는 걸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일단은 가장 무난한 건 지상군을 업그레이드 저렇게 많이 해놨는데, 예, 활용을 하는 arbiter일 수도 있는데요.
진짜. 예.
그런데 만약 그 arbiter 생산해서 리콜하러 가다가, 예, Dark Archon 한 개만 만나도 바로 무력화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100분이에요.
예, 100분이 뭡니까?
그러면 100분이에요.
오늘 아마 120분을 채울 수 있어요.
아, 네, 네. 심판 한번 또 네.
오,
들어가서 물어봐야 돼요.
자,
네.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정면 공격 안 할 거니까 막 써도 돼요, 지금.
예, 끊임없는 견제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와,
이야! 야! 끝끝내 내려갖고 저 templar 하기가 한 부대는 잡았습니다, 한 부대는.
네. 네. 근데 별 위협이 안 됩니다. 중앙에 워낙 철옹성, 거의 만리장성을 쌓았거든요. <laughs> 아, 정면 칠 것도 아닌데요, 뭐 지금 당장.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두 번 지어본 솜씨가 아니에요.
몇 개입니까?
<laughs> 아, 그런가요?
예, pylon cannon의 간격 보세요.
아.
예, 제가 정확히, 그냥 어림짐작으로 한 30개소 이상은 되거든요, 지금.
이게 보통이 아닙니다.
네.
예, 30개수가 언덕 위에 병력이 있다라고 치면은
예, 요것만, 요 화면에만 10개, 끝에 끄트머리가 11였고요.
아, 지금 경기 잠깐 중단하고 손석희 선수에게 좀 물어보고 싶어요.
친절하게 지금 세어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온게임의 옵저버는 이렇게 친절합니다. 하나하나 다 세어봤어요.
<laughs>
몇 개입니까?
아, 31개랍니다, 지금.
와, 31.
네, 자원이 얼마입니까?
대단하신데요?
네.
예, 그냥 감으로 한 30개쯤 이랬는데, 하나 차이 났네요,
네.
하나 정도 5초면 맞히신 거죠, 뭐.
아쉽게.
네. 자, 이제 저러니까, 야,
예, 정말 근성에 셔틀 한 기로, 셔틀 두 기로 질러 떨구기예요.
많이도 안 가요, 또. 아, 두 개를 네, 계속 가는 겁니다.
예, 떨구고 떨구고 떨구고, 와.
아무튼 여기 길을 확보하면서 교두보를 마련하는 거예요. 정면은 어차피 못 가요.
예, 지금 이거 다 실어 날라서 지금 한번 큰 피해 본진을 한번 흔들어 주겠다라는 거죠.
근데, 예. 손석희 선수의 주 목적이, 지금, fleet beacon 어디 있나요?
예, 일단은 뭐 본진적인 fleet beacon이 뭐 있을 수도
못 뽑고 있는 거죠?
네, 아비터 드림이
있는데
아,
안에 있었고요, 네.
일단은 아예 아비터로 리콜.
arbiter네요, 일단. 근데 어차피 리콜 해갖고 상대 본진이면 뭐 싹 밀더라도 일단 어쨌건, 예, 100분을 채우는 게 목표라고 한다면은 저 캐논을 전부 제거를 해야지
네. 네.
아, 그래도 그거는 좀
끝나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겠죠.
<laughs>
예, 일단은 보면 그래도 센터에만 병력이 집중이 돼 있어서 일단 본진이 저 정도의 병력에도 지금 굉장히 지금 크게 흔들리고 있죠.
네. 계속 실어 나르고 있어요. 병력을 한동안은 뽑았어요, 캐논 짓느라고.
캐논은 더 늘리고 있어요, 지금. 예.
예, 34개까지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본진은 게이트가 없으면 결국 경기를 못 이긴다는 거예요.
아, 포지!
네.
그러니까 포지를 깨버리는 거예요, 포지를. 예.
아, 캐논 못 짓게.
예, 더 이상 짓지 말라 이거예요.
<laughs> 한동안 좀 이따 줘라 이거예요. 물론 정면 공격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와.
캐논 12대 실어 나를 거예요.
예, 그리고 지금 12시에서 또다시 병력이, 와, zealot이 정말 스톰에 뒤집어 쓰긴 하는데 또 실어 날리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는 셔틀 3기.
네, 계속 가면, 네. 어차피 중앙에 병력 대치할 필요가 없어요. 캐논이기 때문에 캐논 뽑고 딱 나올 것도 아니고.
아니, 뭐, 도재욱 선수 뭐, 자원도 충분히 먹고 있고, 뭐, 이러면서 캐리어를 좀 뽑아도 좋은데, 예, 나중에 가가지고 저 캐논밭 뚫을 때는 캐리어만큼 좋은 유닛이 없거든요. 근데 하긴 좀 모여야지.
네.
<laughs> 한 서너 기 정도로 가면 interceptor 다 터지긴 하겠죠.
설마 뭐, 네. 설마 엘리까지 뭐, 그때까지 <laughs> 선수가
예, 일단은 뭐 지금까지 그 상황까지 버티기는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네.
예, 아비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도재욱 선수는 아비터 리콜 가기 전에 그냥 분위기를 좀 좋게 만들려는 생각이었었는데 일단은 아비터 리콜로 5시를 지키기가 너무나도
예.
네.
어렵습니다.
현재 이제 게이트가 이상하게, 유닛 생산을 어디서 하죠, 지금 손석희 선수는?
일단은 게이트가 없죠. 지금 게이트가 하나도 없습니다. Only cannon이에요.
네.
예, 지금 캐논이 답니다.
아, 어디인가 포지 또 있나 본데요?
아무것도 없어요. 예, 또 지역, 센터 지역에.
예.
네. 맞으면서 지어도 뭐,
아니면 6시, 뭐 6시 지역에 뭐 지었을 수도 있고요.
여긴 아닌데? 예. 아, 여기 하나 있군요. 예.
네.
근데
아, 일단 5시 멀티를 그래도 지켜야, 뭐 캐논을 짓던 뭘 하던 간에 자원이 있는데, 일단은 이 멀티마저 깨지게 되면 굉장히 정말 어려워지죠.
예, 저거 뭐 필요 없이, 뭐, 캐리어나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유닛만 들이부어도 예, 유닛으로 zealot과 dragoon 물량으로 그냥 저 어마어마한 3, 40여 개에서 되는 캐논 라인을 그냥 뚫어낼 것 같은데요, 도재욱.
그럼요. 네.
도재욱 선수라면 그렇게도 노릴 것 같습니다. 그게 양옆으로 리콜해서 일부러 팬분들에게 정말 보답하듯이 쇼를 하듯이 정말 그 병력으로 밀어붙일 수도 있어요.
쇼를.
이제 유닛 카운트는 저 probe까지 만약에 아칸 만들어 다 죽으면 한 20이네, 20단.
10 이하. 예, 10 이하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요.
네, 한번 볼 수 있을지.
예.
예, 이미 뭐 20 이하라고 생각이 됩니다.
GG.
GG, 네.
예.
GG.
와, 진짜 여러 차례 다시 손석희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스톰 예술로 쓰면서 잘 싸웠는데 도저히 안 되니까 그냥, 네.
그렇죠.
그 중간에 장벽 만들었는데 그건 만드는 순간 솔직히 좀 어려워지는 거예요.
예, 예. 참, 그래도, 예, 생각해 봄직은 했습니다. 저러면서 우주 수비, 정말로 우주 수비를 하면 일단 무승부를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 다크아칸 같은 거 많이 확보를 하고 서로 대치 국면 되고 그러면 서로 공격 못하는 일도 생기잖아요. 근데 상대가 참 도재욱, 예, 그거 가만 안 놔두죠, 도재욱 선수.
네. 뭐 아비터만 쓸 것도 없이 부지런히 실어 나르면서 뒤부터 그냥 차례차례 정리해버렸습니다. 아, 나름 그 손석희 선수, 도재욱 선수의 대결. 근데 세트 스코어는 뭐 2대0입니다. 손석희가 중간중간에 오늘 마지막에 이 그 장벽 만들고 말고는 정말 잘 싸웠어요.
네, 예, 그렇긴 했는데, 어지간해서는 좀 대등하게 진행을 해서는 정말 도재욱을 이기기는, 특히나 같은 종족이라고 했을 때 도재욱을 이기기는 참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야, 예, 그리고 좀 캐논 많이도 지었네요. 예, 경기 끝날 때까지 60개 딱 지어줬습니다. <laughs> 예, 그렇긴 하지만 정말 도재욱 선수가 캐논 없는 빈틈을 찾아주는 플레이. 도재욱 선수는 일반적으로 힘이 강한 선수라고 알려져 있지만 요즘의 경기들을 보면 너무나도 유연해서 힘이 강하다라고 얘기하면 이 선수에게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전략적이고 너무너무 잘하네요.
네. 자, 이렇게.
예, 그러니까 손석희 선수가 경기 끝날 때까지 이제 생산했었던 probe가 109기거든요. 109.
예.
예, 근데 캐논이 60이에요.
네. 뭐 마지막에 뭐 유닛 생산 포기하고 그냥 쫙 캐논만 깔았으니까요.
야, 그거 100개 채웠어야 되는데 말이죠.
<laughs> 네.